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 불교 철학에서 아주 중요한 텍스트죠. 대승기신론입니다.
네, 마명보살이 짓고 진제 삼장이 번역했다고 전해지는 그 논서 맞습니다.
이 텍스트에 관심을 가지셨다면 아마 뭐랄까 존재의 근본 문제나 우리 마음의 본질 이런 것에 대한 좀 깊은 이해를 원하셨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이게 대승불교의 핵심 사상을 아주 체계적으로 설명해 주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번뇌에서 벗어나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지 그 길을 보여주는 거죠.
네, 맞아요. 지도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 논서를 통해서 마음이라는 단 하나의 현상, 이걸 중심으로 펼쳐지는 그 심오한 세계관을 탐구하게 될 텐데요.
시간이 길진 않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통찰들, 예를 들면 일심, 그리고 그 두 가지 문, 심진여문과 심생멸문 중심으로 한번 그 정수를 맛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논서를 왜 썼는지 그 이유부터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8가지 이유를 들던데요.
네, 그런데 그 핵심은 간단합니다. 중생들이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궁극적인 즐거움을 얻게 하고 또 부처님, 여래의 근본 진리를 오해 없이 바르게 이해하도록 돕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렇죠. 세속적인 명예나 이익 같은 건 전혀 구하지 않는다는 점도 좀 인상 깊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이미 경전, 그러니까 수다라의 가르침이 있는데도 왜 또 이 논서가 필요했냐는 거예요.
아, 네네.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그 답은 중생들의 이해 능력이나 받아들이는 방식이 저마다 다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히 여래께서 입멸하신 후에 스스로 경전을 깊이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죠.
방대한 가르침을 좀 요약해서 핵심을 파악하도록 돕는다. 뭐 이런 취지군요.
그렇죠. 일종의 친절한 요약 해설서 같은 역할인 셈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논서가 설명하는 대승, 마하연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법이랑 의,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누던데요.
네, 법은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바로 우리 마음, 중생심 그 자체입니다.
마음 그 자체요? 그게 전부라는 건가요?
네, 세간과 출세간의 모든 것을 포괄한다고 봐요. 그리고 의는 그 마음이 가진 세 가지 위대함, 그러니까 체대, 상대, 용대를 의미하고요.
체대, 상대, 용대, 마음의 본바탕, 모습, 작용이 다 위대하다.
네, 하지만 진짜 핵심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마음, 즉 일심에 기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심을 이해하는 두 개의 문, 이문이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아까 말씀하신 심진여문과 심생멸문이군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가 심진여문. 이건 마음의 본성, 생겨나지도 사라지지도 않는 참된 모습, 진여를 말해요.
진여. 이건 말이나 생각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그런 경지라고 하죠.
그렇죠. 평등하고 변하지 않는 상태.
그런데 여기서 여실히 공하면서 동시에 여실히 공하지 않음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네, 바로 그 부분. 공하면서 불공하다니? 이게 좀 모순처럼 들리기도 하고 어렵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좋은 지적이신데요. 여기서 공하다는 건 우리가 세상을 나누고 분별하는 모든 생각, 망념, 집착을 떠났기 때문에 공하다는 의미예요.
아, 분별을 떠나서.
네. 하지만 그 텅 빈 바탕 자체가 본래 무한한 청정공덕, 긍정적인 힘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불공, 즉 공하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아하, 비어있기에 오히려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 뭐 이런 심오한 뜻이군요.
그렇죠. 역설적이지만 깊은 의미가 있죠.
그럼 두 번째 문 심생멸문은요? 이건 뭔가 좀 더 우리 현실과 가까운 이야기 같아요.
네, 맞아요. 이 부분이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그 불생불멸의 진여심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다, 사라졌다 하는 우리 현실 경험, 즉 생멸 현상으로 나타나는가를 설명하는 문입니다.
그 원인이 뭐라고 하던가요?
바로 무명, 무명 때문이라고 봅니다. 근본적인 무지, 모름이죠. 이 무명 때문에 본래 청정한 마음에 망념, 그러니까 불필요한 생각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주관, 보는 나와 객관, 보이는 대상, 즉 경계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아, 거기서부터 분열이 시작되는 거군요.
네. 그리고 그 결과로 여러 번뇌와 고통이 연쇄적으로 발생한다는 거죠. 여기서 아뢰야식이라는 개념도 등장하는데요.
네, 아뢰야식이요.
이건 그 불생불멸의 진여와 생멸하는 현상이 뒤섞여 있는 우리 마음의 아주 깊은 층을 가리키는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우리 마음은 완벽한데 무명이라는 어떤 안개 같은 것 때문에 우리가 착각하고 괴로워한다 이런 이야기로 들리네요. 여기서 각, 깨달음하고 불각, 깨닫지 못함 이야기도 중요하게 나오죠.
네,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는 본래 본각, 즉 본래 깨달음의 성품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부터요?
네, 하지만 무명 때문에 지금은 불각, 깨닫지 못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행을 통해서 점차 깨달아가는 과정, 이걸 시각이라고 하고요. 이걸 거쳐서 마침내 궁극의 깨달음, 구경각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수행을 통한 점진적인 과정이군요.
그렇죠. 근데 재밌는 설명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순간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일종의 각이긴 하지만 아직 근원적인 불각, 그러니까 무명 자체는 남아있는 상태라는 거죠.
아, 깨달음에도 단계가 있다는 거군요. 그거 참 흥미롭네요. 또 훈습이라는 개념도 있던데요. 옷에 향냄새 배듯이 서로 영향을 준다는 거요?
맞습니다. 훈습, 이것도 핵심 개념 중 하나예요. 마치 옷에 향을 피우면 향기가 배는 것처럼 무명이라는 나쁜 기운이 우리의 진여 본성을 물들이고 이걸 염법 훈습이라고 해요.
반대로 진여의 청정한 힘이나 수행이 무명을 정화하는, 이걸 정법 훈습이라고 하죠. 상호작용이 계속 일어난다는 겁니다.
염법 훈습과 정법 훈습.
네, 이 훈습 때문에 우리의 경험 세계가 구성되고 또 변화한다는 거죠. 염법의 훈습은 우리를 윤회하게 만들고 정법의 훈습은 우리를 열반, 즉 깨달음으로 이끌고요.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낼 뿐이다. 위심, 마음을 떠나서는 실체가 없다. 이 메시지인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러 잘못된 견해들, 특히 나라는 관념, 악연에 기반한 집착들을 논리적으로 깨뜨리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 방법도 제시하나요?
네, 어떻게 신심, 믿음을 일으켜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지관 이 5가지 수행 5문을 통해서 진여의 길, 본래 마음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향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론부터 실천까지 다 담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승기신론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본래 부처의 성품, 즉 여래장이 있고 그 무명이라는 먼지만 걷어내면 언제든 그 본성을 드러낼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를 두는 텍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대승기신론의 핵심적인 내용들, 뭐 일심, 이문, 진여, 무명, 훈습 같은 개념들을 중심으로 한번 훑어봤습니다. 마음의 본질과 이 현상 세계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탐구하는 여정이었네요.
네, 이 짧은 대화가 대승기신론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당신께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이 논서의 말처럼 우리의 모든 경험이 정말 마음의 작용이고 그 본질이 본래 깨끗하다면 지금 바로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서 피어났다 사라지는 그 수많은 생각과 감정들은 과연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한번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